천안의 한 찜질방에서 한증막 벽돌이 무너지면서 한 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사고가 난 찜질방은 지난해부터 허가를 받지 않고 불법 영업을 해왔습니다. 고병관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안시 목천면의 숯가마 찜질방. 지난달 21일 한증막 온도를 높여주던 황토 벽돌이 바닥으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200~300도까지 달궈진 벽돌 더미가 붕괴되면서 안에서 찜질을 하던 50대 여성 A씨가 온몸에 3도 화상을 입었습니다. 어두운 한증막 내부에서 무거운 벽돌을 치우느라 구조에만 20분 넘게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깔렸으니까는 아무것도 안 보였었어. 컴컴하고 캄캄이야. 후라시를 찾아도 후라시도 없고 그래서 핸드폰으로 불로 해갖고서는 누구 소리 나는 데서 이제 돌멩이를 꺼내가지고서는 찾았지.
중환자실에 입원한 A씨는 심한 화상 탓에 손목과 발가락 등을 절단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사고가 난 한증막은 지난해 6월부터 영업을 시작했는데 허가를 받지 않은 불법 영업이었습니다. 업주는 신병 치료 차원에서 시작한 찜질방이 목욕업 허가를 받아야 하는지 몰랐다고 말합니다.
목욕장 허가를 내는 건 전혀 몰랐습니다. 허가를 내야 되는지 안 내야 되는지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담당구청은 매년 찜질방 안전점검을 합니다. 그러나 신고된 곳만 관리 대상이라 무허가 시골 숯가마 찜질방은 관리 사각지대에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별로 이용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고. 시골이고 해서 그런 데는 중점적으로 우리가 보지를 못한 거죠. 안 본 거죠.
경찰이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는 가운데 천안 동남구청은 업주를 공중위생법 관리 위반 혐의로 형사 고발할 방침입니다. MBC 뉴스 고병관입니다.